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지금도 간첩이 있다면 여러분 믿기시겠습니까? 있습니다. 그것도 어마어마한 간첩입니다. 최고 징역 15년 법정구속 나왔습니다. 수원지방법원인데요. 고건웅 부장판사 오늘 6일 국가보안법 위반 간첩 혐의 그리고 특수잠입 탈출 혐의로 3명을 법정 구속했는데요. 자, 먼저 A씨는 전 민주노총 전직 간부였는데 징역 15년 그리고 자격정지 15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리고 B씨는 징역 7년, 자격정지 7년을 받았는데요. 이자는 전 보건의료노조 조직실장입니다. 그다음에 C씨는 징역 5년에 자격정지 5년을 받았는데요. 이자는 금속노조 전 부위원장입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노조입니다. 하나는 민주노총 조직쟁의국장, 상당히 높은 거죠. 한 놈은 보건의료노조 조직실장, 또 한 놈은 금속노조 부위원장. 각각 15년, 7년, 5년 받았습니다. 이자들은 말이죠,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인데요. 간첩죄 그리고 특수잠입 탈출 혐의입니다. 이자들은 모두 법정 구속됐습니다. 이자들은 2017년부터 2022년까지 북한의 지령을 받아서 노조 활동을 빙자해서 간첩 활동을 하거나 중국과 캄보디아 등 해외에서 북한 공작원을 접선한 혐의로 기소가 됐습니다. 이들은 그러니까 밖으로는 노조 활동을 한다 그러면서 실제로는 간첩 활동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민주노총에 간첩이 숨어 있었던 것이죠. 이들은 지난해 5월 10일 구속 기소됐다가 지난해 9월부터 10월까지 사이에 보석으로 석방이 됐었는데요. 그리고 나서 이자들은 계속해서 무죄를 주장해 왔습니다. 구속됐다가 보석으로 풀려났었는데 이번에 1심에서 유죄를 선고하면서 법정 구속을 시킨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에는 말이죠, 간첩들이 지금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이가 말이죠, 간첩을 잡는 국정원을 갖다 무력화시켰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국정원이 국내 부분에 대해서 어떤 수사를 갖다가 하지 말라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결국 간첩을 잡을 수 있는 그런 길이 없습니다. 특히 대공수사권을 갖다가 경찰로 이양한다 이따위 짓을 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는 경찰은 간첩을 잡을 능력이 없고 국정원은 간첩을 잡을 능력은 있지만 수사권이 없습니다. 그렇게 만든 놈이 문재인입니다. 따라서 문재인은 간첩을 키우고 간첩을 숨겨주는 간첩놈과 같습니다.
문재인이 벌인 그 적폐는 너무나 많습니다마는 대공수사권을 갖다가 국정원에서 빼앗아서 경찰에 준다 그러면서 사실은 경찰도 대공수사권을 실질적으로 갖지 못하고 국정원도 대공수사권을 갖지 못해서 그 누구도 간첩을 잡지 못하는 정말 이상하고 괴상망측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이놈들은 말이죠, 국정원이 잡은 놈들입니다. 그래서 민주노총의 간부로 있는 놈들, 이런 놈들이 말이죠, 겉으로는 노조 활동을 한다면서 실제로는 간첩 활동을 했던 놈들입니다. 그러면 이 노조의 간부이기 때문에 노조 자금을 쓰고 말이죠, 노조의 인적 인맥을 활용하고 말이죠, 이 간첩을 갖다가 키워준 겁니다. 민주노총이 간첩을 숨겨주고 키워준 겁니다. 민주노총은 어느 나라 노총입니까? 북한 노총입니까? 그러니까 민주노총은 해체해야 되는 놈들입니다. 북한으로부터 지령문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간첩 활동을 벌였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으로부터 지령을 받았으니까 이건 완전한 간첩이고, 그리고 김정은의 하수인 아닙니까? 이런 자가 민주노총의 간부를 했습니다. 그럼 민주노총 속에는 이런 놈들 말고도 얼마나 많은 간첩이 숨어 있는지, 이들이 노조 활동을 한다면서 그 노조원들이 낸 그 돈으로 간첩 활동을 하고 김정은의 지령을 받고 김정은의 지시를 받아서 대한민국을 해치는 활동을 하고 있는지 정말 기가 찰 노릇입니다. 수원지방법원 형사 14부 고건웅 부장판사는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말이죠, 기소된 민주노총 조직쟁의국장 성모 씨에게, 아까는 제가 A씨라 했는데 그놈이 석씨입니다. 그놈에게 실형을 선고하고 실형 징역 15년입니다. 그리고 자격정지도 15년을 선고했습니다. 또 한 놈은 전 민주노총 보건의료노조 조직실장인데 요놈은 김모 씨입니다. 요놈은 49살입니다. 요놈은 징역 7년에 자격정지 7년을 받았고요. 또 양모 씨라는 놈이 있는데 이놈은 전 민주노총 산하 금속노조 부위원장입니다. 이놈은 징역 5년에 자격정지 5년입니다. 결과적으로 성모 씨라는 놈이 있는데 요놈이 53살, 요놈이 15년 받았고, 그 다음에 김모 씨라는 놈이 있는데 요놈이 7년 받았고, 양모 씨라는 놈이 있는데 요놈이 5년을 받은 겁니다. 모두가 법정 구속됐습니다. 북한의 지령을 받고 민주노총, 그리고 민주노총 보건의료노조, 그리고 금속노조, 여기에서 각각 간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이놈들은 모두가 도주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구속됐습니다. 재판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집회, 표현의 자유 등 기본적인 권리는 보장되고 있으나 이는 무제한 허용되는 것은 아니다. 반국가단체인 북한의 위협이 현존하는 이상 반국가 활동을 규제해서 국가 안전과 국민의 생명을 보장해야 한다. 이것이 양형 이유입니다. 이놈들은 집회, 표현의 자유 이따위 얘기를 했습니다. 집회의 자유니 표현의 자유니 이따위 얘기를 하면서 자기들은 끝까지 무죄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그것이 무제한 허용되는 것이 아니다. 반국가단체인 북한의 위협이 현존하는 이상 반국가 활동을 규제해서 국가 안전과 국민의 생명을 보장해야 한다. 이놈들이 얘기하는 것은 국가보안법을 폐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까 제일 많은 형을 받은 15년 받은 그 성모 씨에 대해서 재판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피고인의 범행은 북한을 이롭게 하고 우리 사이의 분열과 혼란을 초래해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큰 범죄다. 범행이 장기간에 걸쳐 이루어졌고 은밀하고 치밀했다는 점에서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 여러분이 민주노총 안에 숨어가지고 말이죠. 그야말로 걸리지 않은 채 그 민주노총 돈을 이용해서 북한의 지령을 받아서 대한민국을 해하는 그따위 간첩 활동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고인의 범행은 북한을 이롭게 하고 우리 사회 분열과 혼란을 초래해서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는 큰 범죄입니다. 범행이 장기간에 걸쳐 이루어졌고 은밀하고 치밀했다는 점에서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는 겁니다. 이 성모 씨, 김모 씨, 양모 씨, 이 세 놈들은 2017년부터 2022년까지 무려 5년 동안 북한 지령문을 받아서 노조 활동을 빙자해서 간첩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캄보디아 등 해외에서 북한 공작원을 접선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혐의로 지난해 5월 10일 구속 기소가 됐습니다. 그랬다가 9월부터 10월 사이에 보석 석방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은 보석해주면 안 되는 것인데 어떻게 해서 보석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하여튼 보석이 됐었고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아왔고 공소 사실을 부인하고 무죄를 주장해왔습니다. 하지만 재판부는 이번에 1심 판결입니다만은 수원지방법원 형사 14부 고건웅 부장판사가 네 놈들은 간첩죄를 지었다라고 하면서 석 씨에게는 징역 15년에 자격정지 15년을, 그리고 김모 씨에게는 징역 7년에 자격정지 7년을, 그리고 양모 씨에는 징역 5년에 자격정지 5년을 때린 겁니다. 간첩들은 지금도 암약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곳곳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특히 노조에 들어 있습니다. 특히 이놈들이 이렇게 저렇게 언론계에 숨어 있습니다. 이들이 학교에 숨어 있습니다. 간첩들의 지금 대한민국을 해하는 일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지금도 북한의 지령문을 받고 어떻게든지 대한민국을 적화시키려고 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놈들은 집회의 자유니 표현의 자유니 그럴듯한 얘기를 하면서 국가보안법을 폐지해야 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북한은 반국가 단체입니다. 이 반국가 단체가 분명히 대한민국의 자유와 대한민국의 안전을 위협하는 한 국가보안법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따라서 국가보안법을 폐지하자고 하는 저 좌빨들은 완전히 대한민국의 역적놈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국가보안법은 계속돼야 합니다. 아니, 그리고 지금 국가보안법을 폐지하자고 하는 자들은 혹시 간첩이 아닌가 우리는 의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대공수사권을 국정원에서 경찰로 이양한다면서 경찰도 사실상 대공수사를 하지 못하고 국정원도 하지 못하는 그런 공백 상태가 벌어졌습니다. 따라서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갖다가 다시 되살려야 합니다. 대공수사는 전문적인 능력을 갖고 있고 전문적인 인력과 그리고 조직과 여러 가지 노하우를 갖고 있는 국정원이 해야 합니다. 국정원은 대공수사를 반드시 해서 그래서 간첩을 잡아내야 합니다. 여러분, 국정원의 대공수사권 다시 되살립시다. 강신업TV입니다.